트윙클 트윙클 샤라라 얍! 친구들 반가워요. 토이스타의 샤라라 그리고 샤이온이에요. 반갑습니다. 요새 환절기라 샤라라는 감기에 걸려서 어제 병원에 갔다 왔어요. 콧물도 나고 기침도 콜록콜록 아주 많이 나네요. 우리 친구들 요즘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어떤 장난감 가지고 놀지 궁금하죠? 어제 샤라라는 아파서 병원에 다녀왔는데 그럼 오늘 병원놀이 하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 같이 장난감 불러볼까요? 트윙클 트윙클 샤라라 얍! 와, 오늘은 엉뚱발랄한 콩순이의 119 병원놀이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콩순이 친구 다들 아시죠? 우리 콩순이 친구가 이번엔 아파서 구급차를 타네요. 삐뽀 삐뽀. 너무 무섭죠? 그러면은 우리 엄마랑 해도 좋고 우리 친구들이랑도 하기 좋은 콩순이 병원놀이 상황극을 한번 샤라라 언니랑 샤이온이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근두근두근 우리 박스를 뜯어볼 시간이에요. 자, 우리 119 병원놀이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샤라라 언니랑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상자를 뜯을게요. 먼저 상자를 열면은 바로 구급차가 짜잔 나타납니다. 되게 밋밋한 문이네요. 우리가 직접 스티커를 붙여야 되나 봐요. 우리 샤이 언니랑 이따가 같이 스티커 붙여봐요. 그 다음에 짜잔! 여기 보면은 박스 안에 또 다른 작은 박스가 나와요. 자, 이렇게 작은 박스가 나오면은 작은 박스 안에는 뭐가 들었는지 샤이온 너도 궁금하지? 우리 같이 한번 열어볼까? 자, 작은 박스를 열면은 짜잔! 가장 먼저 띄는 거는 우리 구급 가방이 눈에 보여요. 우리 구급차에는 항상 구급 가방이 있었겠죠? 그 다음 이런 상비약들도 우리가 직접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약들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에서 되게 중요한 의료보험증도 들어있어요. 정말 알찬 구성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의사 역할이 필요하겠죠. 병원에는 항상 의사 선생님들이 계셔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쓰는 청진기. 청진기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뭘까요? 샤이온, 너 이거 뭔지 아니? 이거는 아마 구급차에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콩순이 병원의 진찰권. 그 다음에 삐뽀삐뽀 콩순이 병원의 표지. 박스 안에 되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여러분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자, 짜잔! 화려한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여기다가도 붙이고 다른 데도 붙여서 조금 더 현실감 있는 놀이를 해볼게요. 그 다음, 철컹! 엑스레이가 찍혔어요. 엑스레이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짜잔! 그 다음에 박스 안에는 봉지가 들어있어요. 샤이온, 그치? 자, 우리 봉지 안에는 밴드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감기약 물통도 들어있어요. 스티커들과 감기약 물통. 우리 친구들 저거 많이 먹어봤죠? 그 다음에 뻥뻥뻥 무서운 주사. 그 다음 안경 요거. 그 다음에 수혈하는 것도 있고요. 체온계도 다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 요 밴드도 들어있고 안에 구성품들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그러면 우리 이거 가지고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콩순이를 완성을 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의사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픈 콩순이가 왔네요. 자, 콩순이를 위해서 구급차를 불러볼까요? 짜잔! 여기 사이렌을 누르면은 이렇게 구급차 소리가 나고, 자, 침대를 열어서 콩순이를 눕힌 다음에 우리 콩순이가 어디가 아픈지 검사 먼저 해볼까요? 먼저 열을 재야 될 텐데. 샤이온 고마워. 자, 여러분 체온계를 이용을 해서 먼저 열 재볼게요. 슝. 띡띡. 거의 40도나 되네요. 콩순이가 되게 열이 많이 나요. 빨리 열을 낮춰줘야겠다. 오, 샤이온 역시 고마워. 우리 해열제, 해열 주머니를 이렇게 콩순이한테, 콩순아 아프지 마. 응. 그 다음에 우리 콩순이 엑스레이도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에 보면 엑스레이 넣는 칸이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 엑스레이를 이렇게 넣어주고 엑스레이 찍는 거를 띡, 띡, 철컹 하면은 우리 엑스레이가 이렇게 짱 찍히게 돼요. 엑스레이를 이렇게 보면서 의사놀이도 하고.
자, 콩순이가 이번에는 조금 돌려서 콩순이에게 링겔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팔에 꼭 맞게 링겔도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응? 샤이온이 우리 주사도 놔주래요. 콩순이 아프지 않게 주사도 꾹. 콩순아 정말 잘 참았어. 우리 여러분 주사 잘 참으면 정말 착한 어린이인 거 알죠? 여기 두고, 자, 우리 먼저 콩순이를 위해 약을 미리 챙겨놔 볼게요. 여기 감기 걸렸을 때 먹는 감기약! 그 다음에 우리 몸속에 있는 회충 저리 가라! 회충약! 그 다음에 또 감기약, 두통약, 머리 아플 때 먹는 두통약까지 가방에 챙겨줄게요. 그 다음에 다음에 왔을 때 진찰하라고 진찰권. 자, 우리 콩순이가 아프다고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병문안까지 왔어요. 되게 많이 왔죠. 우리 콩순이는 친구가 많은 정말 착한 아이였나 봐요. 자, 그 중에서 우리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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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꾸 피카츄가 막 돌아다니네요. 자, 피카츄 이렇게 돌아다니면 안 되지. 다른 친구들 아파서 누워있는데 돌아다니면 안 돼요. 피카 피카. 그래도 피카츄가 막 돌아다니네요. 뽀로로. 자, 피카츄, 우리 병원에서는 이렇게 돌아다니면 안 돼. 학교에서 배웠잖아. 피카 피카. 우리 뽀로로 친구가 얘기해주네요. 우리 병원에서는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돌아다니지 않고 조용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밴드까지 가방에 챙겨줘서 우리 콩순이의 완쾌를 빌어보세요. 완쾌를 빌어봐요. <laughs> 자, 콩순이, 자, 안경을 벗고 돌아와서, 자, 여러분 콩순이 자동차를 보면은 이렇게 구급차 소리 누르는 것도 있고, 아까 언니랑 엑스레이 찍었었죠? 엑스레이도 찰칵 찍을 수 있으면, 네, 여기 시력칸도 있어요.
자, 오늘 병문안 와준 친구들 뽀로로, 피카츄, 라바, 우리 폴리, 그 다음에 터닝메카드까지 전부 다 고맙고요. 우리 샤이온은 아픈 데 없죠? 응? 아파요? 응? 샤이온이 <laughs> 아픈 것 안 아프대요. 우리 감기들 조심하시고 샤라라처럼 병원 다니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엔 더 더 재미난 얘기로 찾아와요. 그럼 다 같이 트윙클 트윙클 샤라라 얍!